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구일 국내야구 다섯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기아 대 키움 경기입니다. 기아 선발 양현종은 연승을 이어가고 있지만 최근 실점이 늘어났습니다. 다섯 경기에서 삼 승을 따냈는데 퀄리티 스타트가 두 차례에 불과했고 삼 실점 이상도 세 차례나 했습니다. 여전히 경쟁력 있는 구위를 보유한 건 사실이지만 포심 커맨드 불안으로 인해 힘있는 우타 상대로 내주는 장타 허용이 늘어났습니다. 키움 선발 안우진은 최근 두 경기에서 십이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단 한 점의 자책점만 기록했습니다. 이닝당 일 점 일 개 이상의 삼진을 잡아내는 파이어볼러로 슬라이더를 비롯한 브레이킹볼을 뿌려 던지는 범타 능력도 좋아졌습니다. 국내 선발 자원 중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기아 상대로는 이번 시즌 사 실점 패배가 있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어제 키움 선발 최원태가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 기아 선발 이의리가 오 점 이 이닝 오 실점을 기록하면서 키움이 오 대 이 리드를 점했고 이 흐름은 경기가 종료될 때까지 이어지면서 키움이 오 대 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경기 두 팀 선발 모두 준수한 피칭이 예상됩니다. 그래도 선발 싸움에서 안우진에게 보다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데 홈에서 일 점대 방어율을 기록 중이고 최근 백육십까지 구속을 끌어올린 모습입니다. 현재 양현종은 분명 체력적으로 문제를 보이는 것을 직전 롯데전에서 확인했으며 이닝 소화도 상대적으로 안우진보다는 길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최근 기아의 타격이 좋은 편도 아니고 불펜 역시 키움이 훨씬 안정감이 느껴지는 상황 속에 이정후를 앞세운 키움이 여러모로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많은 득점은 나오지 않겠지만 투타에서 조금씩 앞서는 팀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키움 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케이티 대 삼성 경기입니다. 케이티 선발 배제성은 최근 실점이 늘어나며 이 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아직 만 이십오 세의 젊은 나이임에도 리그에서 또래 어느 선수보다 선발 경험이 풍부한데 백사십 후반의 포심과 백삼십 후반의 슬라이더 등 위력적인 구종을 갖고 있어 언제든 스스로 반등이 가능한 투수입니다. 삼성 선발 원태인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패를 당했는데 육 이닝 이상 소화한 경기가 세 차례지만 사 실점 이상을 세 경기나 하는 등 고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지난 시즌 잘 들어가던 슬라이더 각도가 밋밋해지며 안타 허용이 늘어났는데 이닝당 안타를 한 개 이상 내주고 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어제 케이티 선발 소형준이 육 이닝 삼 실점을 기록한 가운데 타선에서 무려 십구 안타 십사 득점을 만들어내며 케이티가 완승을 거뒀습니다.
금일 경기 선발 싸움에서는 원태인이 케이티 상대로 지난 시즌 잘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이번 시즌은 좋았던 지난 시즌과 차이가 있고 배제성 역시 볼넷은 많진 않지만 피안타가 많아지면서 실점도 꼬박하고 있는 모습인데 딱히 누가 앞선다고 이야기하기 힘들 정도로 두 선발 모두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모습입니다. 결국 오늘 경기는 불펜과 타선의 힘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어제 삼성은 백정현이 삼 이닝 만에 내려가면서 불펜 소모가 적지 않았습니다. 타선에서도 주전들의 부상이 많은 삼성인데 케이티는 불펜에서도 여유가 있는 모습이고 최근 타선의 집중력과 장타력에서도 많이 우세한 모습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케이티가 우세한 경기를 펼치며 많은 득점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엔씨 대 엘지 경기입니다. 엔씨 선발 이재학은 오 선발로 기용되고 있는데 그리 안정적인 투수는 아닙니다. 한때 연속으로 일 실점 이하 경기를 하며 살아날 기미를 보였지만 직전 등판에서 또 오 실점하며 패했는데 시즌 열한 차례의 선발 등판 경기에서 칠 패를 당하는 동안 일 승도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조로운 볼 배합으로 경쟁력이 사라진 모습입니다. 엘지 선발 김윤식은 지난주 등판 예정이었던 경기가 취소되며 한 차례 로테이션을 건너뛰었습니다. 어려웠던 시즌 출발과 달리 최근 세 경기에서 두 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포함 이닝 소화를 늘려가며 기대에 부응하고 있는데 아직 컨트롤이 안정적이라 보긴 어렵지만 첫 선발 시즌이기에 팀에서 관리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어제 엘지 선발 켈리가 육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시즌 십 승 달성에 성공했고 복귀 후 호투를 이어오던 구창모가 사 실점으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경기에 나서는 두 팀 선발 모두 이번 시즌 상대에게 완전히 무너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만 김윤식의 유월 피칭 흐름이 상당히 준수한 만큼 이재학보다는 기대치가 높은 것은 사실인데 넓은 잠실에서는 플라이볼 유형의 투수인 김윤식이 충분한 휴식을 취한 체력을 바탕으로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 것입니다. 엘지 타선은 최근 네 경기에서 두 자릿수 안타를 때려내고 있는데 홍창기의 공백을 문성주와 이재원이 메웠고 불펜도 세 경기 연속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엔씨는 최근 타선의 답답함을 보여주고 있고 불펜 역시 불안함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투타 우위를 점하는 엘지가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엘지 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네 번째 경기는 두산 대 롯데 경기입니다. 두산 선발 곽빈은 유월 초 다소 주춤했지만 최근 두 경기에서는 평균 오 이닝을 소화하며 이 실점 피칭을 했습니다. 여전히 볼넷 허용에 대한 문제점이 있긴 하지만 빼어난 구위로 이닝을 소화할 수 있는 투수입니다. 이번 시즌 새로 던지는 포크볼을 비롯해 브레이킹볼 구사 비중을 늘렸는데 확실히 안정감이 생긴 모습입니다. 롯데 선발 박세웅은 최근 오 연패 중입니다.
시즌 시작과 동시에 오 연승을 달리던 상황과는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직전 등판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시작하며 반등의 신호탄을 보여줬습니다. 포심은 꾸준히 백오십이 나왔고 슬라이더 각도도 확실히 나아진 모습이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어제 두 팀 선발 모두 육 이닝 삼 실점씩을 기록해주며 삼 대 삼 균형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팔 회 비가 멈추지 않으면서 강우콜드로 무승부를 기록하고 말았는데 오늘 선발로 나서는 롯데 박세웅은 컨트롤과 커맨드를 어느 정도 가다듬었기에 더 나아진 피칭을 보여주며 투구수 조절이 안되는 곽빈보다는 이닝 소화면에서는 우세한 듯 보입니다. 다만 최근 타격감은 두산이 더 나은 모습인데 중심 타선의 득점권 해결이 아쉽긴 하지만 상위 타선에서 계속해서 출루를 해주고 있습니다. 불펜에서도 아쉬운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롯데 불펜은 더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롯데가 지난 쉰 경기 중 정배당을 받은 경우가 스물다섯 번인데 그중 롯데가 이긴 경기가 아홉 번뿐이었다는 점도 참고해야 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경기 초반이 아닌 박세웅이 내려가면서 두산이 충분히 불펜 싸움에서 흐름을 잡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두산 역배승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에스에스지 대 한화 경기입니다. 에스에스지 선발 노경은은 두 달여 만에 일 군 무대로 돌아왔습니다. 시즌 초반 팀의 로테이션 선발로서 좋은 역할을 하며 팀의 일 위 수성에 큰 도움을 줬는데 손가락 골절상으로 인해 몸을 추스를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사십을 바라보는 나이지만 리그에서 가장 많은 구종을 던질 수 있는 투수입니다. 한화 선발 윤대경은 엔씨와 두산 상대로 연승에 성공했지만 그 이후 나선 두 경기에서는 이닝을 채우지 못하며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선발로서 구위에 강점이 있는 투수가 아니기에 브레이킹볼 컨트롤에 따른 성적 변화가 큰데 최근의 투구는 인상적이지 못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어제 한화 선발 라미레즈가 오 이닝 이 실점, 에스에스지 선발 오원석이 육 이닝 삼 실점을 기록하며 선발 경쟁력에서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지만 불펜에서 에스에스지가 무너지면서 다소 충격적인 결과가 나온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일 위와 꼴찌의 대결이라는 점은 변함이 없는데 일단 두 선발 모두 불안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다만 노경은이 부상 전 보여줬던 다양한 유인구로 한화의 어린 타자들을 상대로 어느 정도는 무난하게 막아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열 경기 평균 득점도 한화는 이 점 팔 점, 에스에스지는 육 점 육 점으로 매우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비록 어제 경기에서 패하긴 했지만 팔 안타를 뽑아냈고 지난주 뜨거운 타격감을 선보인 만큼 오늘 경기에서 최근 하락세인 윤대경을 상대로 다시 타격감이 불타오를 수 있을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둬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는 여전히 투타에서 우세한 에스에스지가 무난하게 승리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에스에스지 마엔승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유월 이십구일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